터치 사업이 열의를 고백했습니다. 작년 한 인터뷰에서 영영제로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던 그는 앱에 이십사 년 만에 첫 공개 연애를 시작한 것입니다. 만인의 연인도 좋지만 이제 누군가의 연인이 되고 싶다고 했는데요. 그가 공개한 연인은 조은정 전 아나운서였습니다. 둘은 열일곱 살 나이 차이를 뛰어넘어 일 년 동안 사랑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둘은 어떻게 만나게 됐을까요? 처음 만난 것은 에스비에스 본격연애 한 번이었습니다. 소지섭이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 허리 위에 출연했는데요. 이때 리포터로 활동 중 이 조은정과 소지섭은 첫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지인들과 모임에서 제모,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로 발전했습니다. 언론의 열애를 고백한 소지섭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중한 사람이 생겼다며 조심스럽게 만나겠다고 했습니다. 소지섭의 마음에 빼앗은 조은정, 그녀는 누굴까? 뜻 그녀는 천구백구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스물여섯 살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생 일 소지섭과 열여덟 살 나이차 갑니다. 소지섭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데뷔했으니 일 년 전에 태어난 것이다. 조은정은 국내 여자 무용과의 최고 엘리트 코스 할 수 있는 예원학교 서울예술고등학교 이하 여자대학교 한국무용과 출신이며 이천십사 년에는 게임 전문 채널 오지엠을 통해 아나운서로 데뷔해 있는데요. 뛰어난 진행 실력파 늘씬 함께 청초한 미모로 자주 화제가 되었습니다. 오 여기서 그녀는 롤챔스 여신으로 불리며 게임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전이라서 웨딩 등이 소속된 이매진 아시아와 전속 계약을 맺고 방송인으로 활동했는데요. 지난해 유월까지는 에스비에스 본격연애 한밤에서 리포터로 활동했습니다. 소지섭과 조은정은 첫 만남에서 상자를 알아봤습니다. 열아홉 살의 나이 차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공통분모가 있다고 했는데요. 둘은 오랫동안 소통하며 알아가고 이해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조은정은 올해 초 모든 활동을 중단했는데요. 포털에서도 프로필을 지우고 방송계를 은퇴했습니다. 이 때문에 소지섭과 결혼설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듣고 좋은 소식이 들려오지 않을까요? 아으 이상 우하시우 집이었습니다. 십십일곱 살 연하와 일 년째 교제로 잡아봤는데요. 어제부터 인터넷에 아주 뜨겁게 달구고 있는 연예계 핑크빛 소식입니다. 그 사십 대 배우 소지섭 씨가 열일곱 살 연하의 조은정 아나운서인데요. 이미 현재 열애 중이라고 합니다. 이 소지섭 씨가 직접 소속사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심경을 밝히기도 했죠. 교순을 위해. 사실 소지섭 씨가 진 사십이 사이제 불혹의 나이의 제왕은 노총각입니다.
허참 갈대로 블랙해야지 이십사 년 차 것이 됐어요. 그런데 이렇게 연애의 열애 사실을 인정한 게 이십사 년 만에 처음입니다. 뭐에 그동안 제 종종 여성 연예인들과 뭐 드라마를 같이 촬영했다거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열애설이 나진을 했었는데 매번 적극적으로 그냥 친한 사이일 뿐이다. 뭐 오빠 동생 사이다. 이런 식으로 항상 이야기했었거든요. 근데 이건 조은정 전 아나운서 저 게임을 아나운서 하다가 이제 얼몇 년 전부터는지 방송인으로 맹활약을 하고 있는 전 아나운서는 때 좋은 점수와의 열애설이 나자마자 소속사의 기자들이 연락을 하지 같이 깍적으로 를 인정했습니다. 이십사 년 만에 첫 열애 인정 이거 그렇다 보니까 벌써부터 결혼을 또 앞두고 사귀는 건 아니사 이런 이제 앞서 강 육 그램 수당 나오고 해서 상황이에요. 어쨌든 이번 화제가 된 건 첫 번째로 말씀합니다. 나이 차이 저 열일곱 살 차이 스물다섯 살 조은정 씨와 바운서 소지섭 씨 열애 의석수 사실이고 아, 조은정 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나운서라고 하는 이유가 꽤 채널의 아나운서 여러분 범한생 눌렀는데 해임 채널 아나운서를 하면서 굉장히 인기가 많아서 어디서 또 에롤 챈트 여신이란 내 있는 닉네임이까지 기술적으로 굉장히 제 개인 마니아들에게는 여신 같은 존재로 유명했던 분입니다. 그러다가 이제야 연예인 전 소속사의 전속 계약을 하면서 전문제 방송인으로 활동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에스에스 연예 프로그램 및 연예인들 특별 소식이 있으면 소식 전하는 너의 그런 프로그램 리포터로 어떻게 활약을 하면서 소지섭 씨가 인연이 됐는데 놓치는 삼월에 지난해 삼월에 소지섭 씨가 지금 만나러 갑니다는 영화와 제공되면서 아, 저 조은정 아나운서 리포터로 이장 추세를 가면서 인연을 맺게 됐고 유이에 계속 지인들과 함께 이렇게 만나고 하다가 아마도 사랑이 싹 틀지 않았나 하는 조치가 합니다. 이건 사실 그 저희도 이제 사회생활 하다 보면 기본서 변호사도 아시겠지만 개꽃 송사에 가까이 차이 날 수 있는 분들을 만나 뵙기조차 힘든 거야. 예, 그런데 이렇게 일원이 돼서 또 연애를 하고 있네요. 그렇게 그런 여자분들이 나이 든 남자는 필요하죠. 예, 개방들 어려워 살짝 그래도 갸또 말 잘 안 통해서 얻은 일 넘어 세계 차익을 내어 십 년이 사 점 이삼 책이 있는데 예외인 경우가 있어요. 커즈스 센터 같아요. 에너지 석스에도. 그렇고 이전에 그 그런 예를 보면 예, 일단 남자 굉장히 외모로 할지 아니면 어떤 집중 이소진이랄지만 여자를 배려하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그 나이 또래와 다른 또 다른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런 거예요. 사실 이십 대면 의식도 남서가려면 약간 자기가 연상의 남자를 대북 좋아하죠. 그렇지만 그런 남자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고 오히려 그런 남자들의 더 훨씬 더 매력적이다 고 생각하기 때문에 끌리는 거죠. 그래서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만약 그럴 게 아니고 사정말 미어인 경우에는 어떻게 그런 매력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야지 사 그걸 갖다 갈아서 뭐 해마비에 장거리 다던가 알미치트를 한다. 거다 그건 말짱 더워요. 저의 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조선 앵커의 뭐 소지섭 씨 행로를 알고 있는 영양팬이거든요. 축하를 진심으로 하실 수 있겠죠. 진생일을 축하하는 드립니다. 어나 응원하는 분위기가 하지만 저도 이제야 치즈를 더 열심히 다녀봐야겠다는 생각을 할까 싶습니다. 하는 분들을 넣어도는요. 남조선 했었고 조은정, 이십오, 이 소지섭과 연인임이 밝혀진 가운데 이들의 열애를 미리 예측한 한 네티즌의 글이 뒤늦게 눈길을 끌었다. 지난 십칠일 소지섭과 조은정은 매체 디스패치에 의해 열애설이 제기됐으며 이후 양측에서 약 일 년여간 교제한 사실이 있다고 공식 인정해 세간의 화제를 모았다. 이날 전해진 내용에 따르면 앞서 두 사람은 소씨가 출연한 작품 인터뷰를 통해 처음 알게 됐으며 이후 사석에서 재회의 연인으로 발전하게 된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소식이 보도되자 지난해 사월경 한 온라인 커뮤니티 라디오 코리아에서 소씨가 액세서리 숍 티파니를 방문한 목격담이 회자되며 이목을 모았다. 당시 한 네티즌은 티파니에서 반지 고르는 소지섭이라는 제목으로 주얼리 쇼핑 중인 소지섭의 모습이 담긴 사진을 게재했다. 이 네티즌은 사진과 함께 곧 기사 뜰 삘이라고 덧붙이며 소지섭의 열애를 예견했다. 이후 해당 열애설을 접한 많은 이들은 당시 소씨가 연인 조 아나운서를 위한 선물을 준비했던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다. 이를 본 일부 네티즌들은 두 사람이 이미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현재 조은정은 에스비에스 리포터 활동을 중단한 상태다. 배우 소지섭, 사십이, 이 조은정, 이십오, 아나운서와 열애를 공식 인정한 가운데 과거 자신의 결혼관을 언급했던 인터뷰 내용이 새삼 회자되고 있다. 소지섭은 지난해 엠비씨 에프엠포유 배철수의 음악캠프의 사랑과 음악 코너의 영화 지금 만나러 갑니다를 홍보하는 자리에 출연해 자신의 결혼 계획에 대한 생각을 밝힌 바 있다. 당시 결혼에 대한 배철수의 질문에 소지섭은 영화에서 한 아이의 아빠로 나오는데 여덟 살짜리 아들이 있다. 몸으로 노는 걸 되게 좋아했다. 아이와 같이 놀아주다 보니까 슬슬 체력에 한계가 오더라며 지금 나이에 결혼해서 애를 낳는다고 해도 적은 나이가 아니니 나중에 아이와 잘 놀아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문득 들더라. 그래서 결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려고 한다고 전에 연애 중임을 암시하기도 했다.